영철이에게 영수란?
영철에게 영수란
응.
처음 나한테 막말했던 너.
제가 뭐라고 했?
거울 보세요.
정확히 저는 <laughs> 이렇게 했죠. 거울 보고 오세요. 거울 보고 오세요. 했죠.
김밥 먹고 있는데. 엉엉 먹고 있는데, 응?
그래요.
뭐라고요? 하고 딱 쳐다봤어요. 쳐다봤는데 영철이의 눈빛을 봤어요. 우스어린 눈빛에 귀염둥이 표정에, 아, 영수는 이게 나쁜 뜻으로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니구나. 좀 제 좀 분위기 ice breaking을 해소하기 위해서 heart breaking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아우, 말을 잘, 뭐 방송 많이 찍더니 그냥 말이 술술 나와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막 던지는 건데? 막
자, 여러분 여기서 보셔야 될 거 정상적입니다.
네, 정상입니다. 제 비정상인 사람 아닙니다.
굉장히 얘기를 하면 이러고 저는 약간 이렇게 말 잘하는데 왜 다른 데서는 왜 이렇게 얘기 안 하지? 의구심이 듭니다. 아, 의구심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그거 한번 다시 해볼까요? 그 우리 촬영할 때 거울 보고 오세요.
뭘요? 이게 뭐야?
이 상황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뭐 저희가 처음이니까 이름을 잘 몰랐잖아.
그치, 몰랐지.
그래서 제가 순자랑 그 고무신 그 정자 이름을 몰랐어요.
전혀 몰랐어.
그래서 이 두 분을 첫인상이라고 얘기를 했어. 했더니 두 분이 다 다른 스타일이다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제가 그때 했던 얘기를 똑같이 해볼 테니까 한번 그때 생각하면서 해볼까요 한번?
그때 누구를 선택했냐고 했는데,
아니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해보면 반응만 해주시면 돼요.
기억이 잘 안 나는데?
아니, 그러니까 기억이 날 거예요. 봐보세요. 저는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외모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왜? 이제는 저는 이제 마음을 보니까요.
정말?
영철님처럼.
정말?
영철 얼굴 보세요?
정말? 그럼 눈이 있으니까 얼굴 다 보잖아요. 아, 이상형을 볼 때 전혀 저는 솔직히 말하면 마음하고 처음에 외적인 걸 볼 수밖에 없는 건데 그 사람의 눈을 봅니다. 저는 첫 번째는 눈동자를 봅니다. 눈동자를 보게 되면
자, 저 한번 눈동자 좀 봐봐도 될까요?
아, 재수 없습니다.
거울 보고 오세요. 거울 보고 오세요.
재수 없어!
오케이.
쳐다보지 마.
아무튼 그래서 그때 제가 인신공격으로 느껴졌나요? 잘 보시고 말씀하십시오. <laughs> 자, 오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아니 하고 싶으면 일단 하시고 진심을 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잘 얘기해. 잘 얘기해. 그때 눈빛은 그냥 귀여웠어요.
네.
네. 영수가 뭐 저보다 동생인 거는 제가 느낌상으로 자기소개도 안 끝났는데 아무래도 저보다 동생이겠죠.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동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. 예.
저희도 모두 그냥 큰형인 줄 알았습니다.
큰형인 줄 다 알았고 다 전부 다. 다 어쩔 수 없이 그거는 뭐 세월을 누가 접을 수 있을까요? 그 접을 수 없으니까.
맞습니다.
그때 그 우수 어린 눈빛이 저를 그냥 에? 먹다가 에? 쳐다봤는데 있어서 그냥 허, 이 사람이 웃었잖아요.
자, 그때 우수 어린 눈빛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딱 이거였죠.
잠깐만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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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
그렇습니다. 저도 그 당시에 영철이 형의 활약이 이렇게 어마어마해질 줄은 꿈도 못 꿨습니다.
아유, 별 말씀을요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이 아무튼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케이. 그리고 방송이 끝났어. 자, 끝나고 나서 생활의 변화 어떻게 변화가 좀 있었나요?
생활의 변화는 그 방송을 끝나고 나서 느낌은 좀 많은 걸 경험했어요. 원래 5박 6일 일정인데 4박 5일 동안 단축돼서 끝났습니다. 자, 마지막 저기 다 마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갈 때 차에서도 이제 많이 느꼈던 건데, 그래도 나한테는 참 좋고 나쁨도 있었고 화남, 분노, 그리고 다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기쁨, 그런 게 다 공존해 있었어요. 예, 공존해 있었던 그 모습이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소중한 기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게 좋든 나쁘든 간에 우선은 그렇게 받아들이고 했고, 일상생활에 돌아가서 생활하는 데는 정말 열심히 다시 살아야겠다, 뭐 이런 생각. 그리고 내 자신을 조금 약간 뭐라 그럴까, 너무 앞서간다는 말을 부모님께서도 항상 하셨거든요. 다른 분들보다 좀 이게 뭐라 그럴까, 커뮤니케이션, 이게 미래를 보는 예측 능력이나 이런 게 좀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아, 뛰어나다고 생각하신다.
예, 예, 맞습니다. 예, 그거는 예, 뛰어나요, 뛰어나요.
뛰어나다 생각하신다고 합니다, 지금.
예, 그 뛰어나왔기 때문에 그때 누구 분 있었지 않습니까?
아, 그런 얘기는 이제 나는 솔로 얘기는
예, 예, 그러니까 <laughs> 그분이 인정했습니다. 나 뛰어나다고.
오케이.
오케이.
그리고 오케이. 그래서 이제는 방송이 나가는 중이야. 1회차부터 우리 6회까지 했잖아요. 그 방송이 나가고 있는 그 시점에서의 변화.
방송이 다 나가고 있는 시점에서의 변화. 일상생활 하는 데는 지장이 없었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좀 많이 안타까웠던 게 1회부터 3회까지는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좋게 봐주셨어요.
네.
그리고 저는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까지 방송을 보시면서 우수 어린 눈빛에 우리 아들이 TV에 나오는데 거의 주인공처럼 나왔다. 그래 너무 그 모습이, 천진난만하신 그 어머님의 모습이 너무 아들로서는 뿌듯하고 되게 기뻤어요. 예, 저 첫 회, 두 번째, 세 번째 저희가 통편집 되기 전까지는 네, 아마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6회까지 끝났죠. 잘 끝났고 방송이 끝났어. 그리고 이제 방송 끝난 이후로는 생활이 어떻게 됐나요?
방송 끝나고 이후로는 좀 허무한 느낌도 왔었어요.
좋아요.
예.
딱 제가 그거를 듣고 싶었어요. 어떤 면이 허무했나요?
조금 더 나의 모습, 그런 모습을 더 보여드릴 수도 있었는데 막상 제가 뭐 편집자가 아니고 내가 담당 PD님이 아니니까.
네. 네.
근데 그분들 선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촬영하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전문가 분들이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편집했던 거에 대해서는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게 우선은 제가 제일 갖춰야 될 인성이지 않나 생각했고 그분들을 원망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
좋습니다. 요즘에 되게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시죠?
네, 좀 알아보시는데 뭐 좀 멀리 하시려 그러죠. 예.
아, 포인트입니다.
네.
포인트입니다. 알아보고 피한다. 알아서 피한다.
그쵸.
그냥 이게 홍해 갈라듯이 <laughs> 갈라지나요?
그 정도는 아니야.
그건 아닌가요?
마스크 쓰고 다니기 때문에 눈만 보기 때문에 제가 영철인지 몰라요.
네.
근데 목소리를 들어보면 갑자기 사람들이 눈빛이 변해요. 지하철이나 탔을 때 이제 부모님 보는데 그때도 지하철에서 라방 한번 켰을 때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목소리를 전혀 안 내고 제 눈동자만으로 <laughs> 해가지고 저는 유튜브로 라방을 해서 그렇게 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 사람들도 인스타에서 아마 했을 거예요. 인스타에. 근데 그거 보고 나서도 사람들이 좀 계속 악플 세례는 오더라고요. 저렇게 사람들 많은데 라방 켰어 뭐 이러면서. 근데 저만 찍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초상권 침해한 거 전혀 없었고요. 네. 아무쪼록 저는 눈으로서 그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어떤 얘기를 하나 한마디도 안 했을 거예요. 그냥 눈동자만 왔다 갔다 얘기하고 <laughs> 그랬던 겁니다. 그러니까 전 다 해보고 싶었어요. 네.
좋습니다. 그래서 방송 전, 중, 후 지금 오늘 이 순간이 방송 후의 일이고 여태까지 이렇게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다.
네, 그렇죠.
좋습니다. 잘 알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1부를 마칠게요. 1부를 마치고 대략적인 간단한 소개했었고 방송 전중 후에 우리 영철님의 가장 정상적으로 대화하는, 소통하는 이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 네.
잠시 후 2부에서는요. 악플에 대해서, 그렇죠? 악플을 대하는 자세, 그리고 악플러들에 대한 어떤 그런 걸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때 우리 하트 뭐 한번 할까요?
그래요. 예. 2부에서 봬요.
2부에서 봬요. 컷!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안 할 거면 나가 있어.